머리 보이는 순간 지금! 빡! 그렇지! 볼따구 해서 그렇지! 깔끔한 시작이구만. 그렇지. 코앞에서 빡! 그렇지. 호요. 완벽한 스타트였다. 대가리 앞에서 그렇지. 볼따구 해서 아! 이 맛에 해머를 하는 것이지. 츠지모토의 무기는 이 맛에 하는 것이지. 돌진. 우리는 꼬리를 노릴 거예요. 촘촘한 딜을 하려고. 꼬리치기 조심하고. 오, 좋았다. 뒤로 구르고. 후차지까지만 합시다. 아, 오, 아야야. 개손했는데 이거? 아야, 한 대도 못 때렸는데? 볼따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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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손 앞으로 나가겠죠? 오케이, 가슴 나왔고. 슬라이딩 조심. 이쪽으로. 몸 꺾이는 걸 항상 봐야 돼요. 손 따고. 그렇지. 가슴. 머리. 이건 항상 빠르단 말이야, 이거. 비행. 분노도 안 했는데 비행하네요. 그렇지. 분노했네요? 안 맞고. 리치가 짧죠? 내려오는 거 기다립시다. 버프 충전. 우와! 어쩔 수 없죠? 지금 내려오는 거 때려야 돼요. 뭐 쓸고 지나가네요? 왜? 오늘 안 내려와? 왔다. 좀 걷다가 꿍 하면 가서 대가리 빵! 오케이. 대가리 때렸으면 됐어. 레이저빔.
빠. 찍기. 빠. 밖으로 빠지고. 오, 안으로 들어가고! 아이, 망설였죠? 볼따구! 아이, 너무 가까웠어. 비약 빨리 먹읍시다. 어? 빠. 밖으로 빠지고, 안으로 들어가고. 빠! 오, 뒤지겠다, 이거 뒤지겠다. 빠! 안 맞고, 밖으로 빠지고, 차징하고, 걸어가고. 빠! 그렇지! 가슴, 빠! 빠! 밖으로 빠지고, 안으로 들어가고. 2차지, 돌진, 빠! 꼬리치기, 빠! 비행, 빠! 치고, 올리고, 짤짤이라도 넣읍시다. 괴력시야. 빨리 와, 빨리 와! 괴력시야 너무 많이 먹었는데? 꾼. 뭐죠? 요 정도까지만. 볼따구. 빠! 터질 때, 꽝 터지면, 빠! 가슴, 빠! 빠! 터질 때, 그렇지. 내려찍기. 가슴, 빠! 그렇지! 가슴 누적된 걸. 어어어! 개손해네요. 안으로 굴러 들어갔어야 됐네요. 가슴 때립시다. 빵! 포요. 끝났죠? 치고, 올리고, 쿵, 쿵, 따. 빨리 갔으면 이게 여기까지 나와요. 빠! 안 맞고. 브레스. 코앞에서 옆으로 구르고. 빅뱅이다, 이 녀석아! 아, 빅뱅! 그렇지. 싸다고. 맞네요. 구를 거겠네요. 여기서 빠! 빠지고 비행하네요. 쓸데없이 쓸고 지나가기.
경화약이나 먹어둘까? 어? 웬일로 저 비행 착지라네요? 지구 끝까지 가네? 돌진하나요 설마? 기분 나쁘게? 브레스. 머리. 브레스. 좀 느렸죠? 오케이. 쿵. 돌아오는 머리 생각해서 중간부터 해야 돼요. 빠. 올려치기. 턱 맞았죠? 이거 손톱 앞에서 빠! 안 맞고. 대가리. 빠! 브레스 한 번 더. 빠! 턱! 에이! 볼에다가 키스 한번 해주려고 했는데. 내려찍기. 손 앞에서 빠! 브레스. 계속 호구 패턴 해주고 있죠? 내려찍기. 시간 없으니까 다리까지. 그렇지. 꼬리 패턴. 슬라이딩. 꼬리. 빡! 그렇지. 뻥! 안으로 빨리 들어가야겠죠? 지금 막 뻥뻥 터져요, 이제. 저 바닥에 생긴 거 조심합시다. 돌진. 저 바닥에 생성되는 게 이제 뻥뻥 터져요. 빡! 그렇지. 빡! 안 맞고. 내려찍기. 빡! 안 맞고. 밖으로 나가고. 뻥! 안으로 들어가고. 벌따구 안 맞고. 쿵. 빡! 아무것도 안 맞고. 좀 더 과감해져야겠죠? 가슴을 때리든지. 여기서. 지금. 빡! 옆으로 구르고. 내려찍기. 좀 더 뒤로. 보고. 붕, 붕, 빡! 밖으로 나오고. 튀었네요. 방향을 항상 옆 방향을 못 때려야겠네. 손. 빡! 비행. 이쪽 다리에서 빡! 안 맞아주고. 귀인의 가루. 괴력시야. 내려와, 내려와. 오케이, 차징. 한 번 더 브레스 쏘고. 페이크였죠? 볼다고 해서. 빡! 그렇지.
빠! 그렇지. 호요. 쉽겠죠, 이제? 안 식네요. 터지는 거. 빠! 그렇지. 뒤로 빠지고. 조심합시다. 빠! 옆으로 빠지고. 와, 안으로 들어가고. 생각보다 여기 안전하죠? 오, 이건 안 안전하네요. 오, 쓸어 올리기? 오, 너무 먼데? 너무 먼데? 너무 멀죠? 무적 점프. 가까이 갑시다. 식나요? 안 식네요. 비행하네요. 여기서 빠! 좀 빨랐네요. 휘두릅시다. 쿵, 쿵, 따. 옆으로 구르고. 어퍼컷. 돌진, 돌진, 꼬리, 꼬리. 그렇지. 돌진 한 번 더. 아우, 눈부셔, 그죠? 못 맞췄고, 올치기. 안으로 파고들고. 올려치기. 아이, 가슴 안 터졌네. 빠, 쿵, 빠, 쿵, 쿵, 가슴. 그렇지. 아, 이걸 못 터뜨렸네. 붕, 붕, 빠. 그러고. 위치가 안 좋죠, 지금? 빠. 항상 저 다리, 앞발 뒤쪽은 안전해요. 웬만한 패턴에서 안전합니다. 멍 때리기. 톡 치고. 한 대라도 더 때려야죠. 브레스. 빠. 너무 가까웠고. 싸다고. 돌아오는 팔. 안전하죠? 저 터트리는 것도 안 맞아요. 조준하는 거. 이쪽 팔. 넘어졌고. 쿵, 쿵, 따. 쿵까지. 날개짓기 안으로. 대가리, 대가리, 대가리. 그렇지. 쿵, 빠, 쿵, 쿵. 굴러 들어가고. 빅뱅. 그렇지, 그렇지. 빡, 빡, 빡. 아, 안 맞네. 너무 멀었죠, 머리에서. 볼따구 근처에서 했어야 되는데. 빡. 가슴. 오케이. 가슴 한 대 쳤고. 8친 것 같네. 내려찍기. 슬라이딩이죠. 빡.
빵! 쿵. 빵! 안 맞고. 빵! 급했고. 아, 쳐맞고. 오, 레이저빔. 이건 그렇게 멀지 않아요. 가슴을 때릴 수 있는 좋은 기회이기도 합니다. 빵! 이차지? 빵! 커요. 좀만 더 때리면 될 것 같은데? 비행하네요. 아, 꼬리 맞네? 쓸고 지나가고, 여긴 안전하고. 비약 먹읍시다. 드디어 비약을 먹네? 내려와! 불꽃놀이를 좀 보여줍시다. 기뻐서 내려오겠죠? 잉! 내려오죠? 100%죠? 붕, 붕, 대가리! 꼼짝 안 하네요. <laughs> 꼬리. 빵! 꼬리 움찔. 오, 밖으로, 밖으로. 아하하하하하! 도박이었어요. 가슴에 안 맞았네. 가슴에 맞추고 싶어서 한번 해본 건데. 그냥 계속 해봅시다. 거의 다 왔으니까. 아쉽다. 그냥 욕심 버리고 머리까지 갔어야 되는데. 너무 아쉽구만. 완벽한 판은 없죠. 얼른 가서 날아가면 아마 비행을 할 거예요. 거의 보통 그래요. 뒤지고 나서 다시 돌아오면 이제 비행을 합니다. 아니면 신나서 호다닥 뛰어오나? 신나서 호다닥 뛰어오네요. 응, 비행을 하죠. 예상대로죠. 아! 저격도 하네요. <laughs> 뻑. 대가리. 그렇지, 격추! <laughs> 폭발탄은 대가리 격추할 수 있어요. 대가리에 맞추면. 다른 건 안 돼도. 다른 건 좀 많이 쏴야죠. 근데 얘는 머리 맞추면 격추가 잘 돼요. 비행. 안으로 차징. 이건 절대 안 맞아주고. 격추당해서 기분이 나빴나 본데? 폭발탄 안 맞아줬고.
손. 죽어가네요. 이거 돌리고. 아, 그렇지! 김어제! 15분 55초! <laughs> 15분 내로 못 잡았네요. 수레만 안 탔어도 15분 내로 잡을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아, 15분 내로 잡는 게 지금 목표긴 한데. 지겹죠, 근데? 너무 많이 봤어, 이제. <laughs> 수레만 안 탔더라면. 늙었어!